벨킨 USB-C to 이더넷 플러스 C타입 육십 와트 PD 충전 어댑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성능에 대해 한 목소리로 극찬하고 있습니다. 특히 기가비트 지원 덕분에 빠른 인터넷 속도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. 또한 PD 충전 기능으로 노트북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. 유광 플라스틱 소재는 흠집이 우려되지만 세련된 디자인은 시각적으로 만족감을 줍니다. 사용법도 간단하고 즉시 인식되는 연결성 덕분에 사용자들은 스트레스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 또한 큰 장점으로 특히 맥북 사용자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결론적으로 벨킨의 이 어댑터는 가격대가 있지만 그만한 가치를 충분히 제공합니다. 안정성과 신뢰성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벨킨 USB 사 C타입 to 이더넷 이 점 오 기가바이트 어댑터는 유선 인터넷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. 고객들은 빠른 속도와 안정성에 감탄하며 특히 이 점 오 지비피에스의 속도 덕분에 온라인 활동이 한층 더 매끄럽게 이루어진다고 입을 모읍니다. 디자인 또한 고급스러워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가격대는 다소 있지만 벨킨의 브랜드 신뢰성과 뛰어난 성능을 고려할 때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. 특히 고속 유선 인터넷 연결이 필요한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며 미래지향적인 네트워크 환경을 준비하는 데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어댑터로 여러분의 인터넷 경험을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벨킨 connect USB-C 십일 인 일 프로 GaN 독 백오십 와트는 진정한 멀티태스킹의 아이콘입니다. 사용자의 편리함을 고려한 다양한 포트 구성으로 노트북과의 연결이 한층 더 수월해졌습니다. 전송 속도가 뛰어나고 케이블 길이도 예상을 뛰어넘는 점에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. 발열 문제는 다소 우려되지만 일반적인 사용에서는 배터리 충전에 문제가 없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. 내구성 또한 만족스럽고 고사양 작업 시에도 성능을 발휘하는 모습은 제품의 신뢰성을 높여줍니다. 총체적으로 벨킨의 이 독은 효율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스마트한 선택지입니다. 최신 기술로 똘똘 뭉친 이 제품을 통해 귀하의 작업 환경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 보시기 바랍니다.